전라남도 농업기술원에서는 과학적인 분석을 통해 유기농산물의 우수성을 연구하고 있다. 동일 품종의 농산물들을 비슷한 재배 조건에서 각각 유기재배 및 일반 재배 후 분석한 결과 고추의 경우 유기재배가 일반 재배에 비해 비타민C 함량이 약 사십팔 퍼센트 정도 높았고, 벼의 경우에도 유기재배 쌀의 기능성 성분 함량이 일반 재배 쌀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.
유기재배 농산물이 일반 재배보다 어떠한 기능성 성분 함량이 더 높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로 봤을 때 유기농산물을 우리가 섭취를 했을 때 우리 몸에 조금 더 항암 효과라든지 항산화 효과 같은 그런 유익한 쪽으로 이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
우리 몸의 대사 중에 생성되는 활성산소는 조직세포를 늙게 하고 암이나 각종 퇴행성 질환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이런 활성산소의 생성을 억제하는 것을 항산화라고 하는데, 꼭 유기농이 아니더라도 채소는 여러 가지 항산화 물질을 많이 가지고 있다.